트롯 열풍을 여전히 견인하고 있는 미스터트롯3. 수많은 도전자 중에서도 최종 결승 탑3에 오른 이들은 노래 실력뿐 아니라 사람 됨됨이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오늘은 그 탑3의 따뜻한 미담을 통해 무대 뒤 진심을 다시 들여다보려 합니다. 먼저 우승자 김용빈. 그는 철저한 자기관리로 유명합니다. 커피, 술, 담배 모두 멀리하며 건강한 삶을 실천하죠. 뿐만 아니라 방송이 끝난 뒤 무대 뒤에서 후배들을 다정하게 챙기는 모습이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나는 아직 부족하다는 겸손한 마음도 잊지 않아 팬들 사이에서는 인성 좋은 트롯 신사라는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다음은 아쉬운 준우승 손빈아. 그는 낙천적이고 밝은 성격으로 무대 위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힘든 시절이 있었음에도 긍정의 에너지로 주변을 따뜻하게 만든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의 무대 뒤 진정성 있는 태도는 많은 팬에게 위로와 감동을 안겼습니다. 셋째, 이제는 정말 철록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전에 록 R&B 장르 가수로 활동해온 이력이 있습니다. 트로트로 장르를 바꾼다는 건 쉽지 않은 선택이었지만 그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두고 대반전 드라마를 써내려가는 무대 인생이라 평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변화와 성장을 향한 진심이 팬들의 응원을 이끌어냈죠. 무대에선 화려한 조명과 웅장한 음악이 있지만 그 뒤엔 사람 냄새나는 미담들이 숨어 있습니다. 조금은 사소하지만 그래서 더 진짜인 그들의 이야기가 인기와 감동을 완성시켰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트로스타의 인간미와 음악을 향한 진심을 다시금 느끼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내용이 마음에 쏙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